지훈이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었다. 그는 열심히 공부한다고 생각했지만 성적은 좀처럼 오르지 않았다. 어느 날 그의 담임 선생님인 박 선생님이 그를 상담실로 불렀다. 지훈아, 네가 왜 성적 향상이 없는지 살펴봤어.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에게서 자주 보이는 일곱 가지 특징이 있더라. 이걸 네게 알려주고 싶어. 지훈은 긴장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불명확한 목표. 첫 번째는 목표가 불명확하다는 거야. 박 선생님이 말했다. 너는 성적을 올리고 싶다고만 하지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올리고 싶은지, 어떤 대학에 가고 싶은지 모르더라. 지훈은 자신이 정말 그랬다는 걸 깨달았다. 비효율적인 학습 방법. 두 번째는 비효율적인 학습 방법이야. 내 친구 민호를 봐. 그 애는 항상 책을 읽기만 하지 요약하거나 문제를 풀어보지 않아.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 어려움을 겪지. 집중력 부족. 세 번째는 집중력 부족이야. 수업 시간에 은영이를 보면 알 수 있어. 오 분도 집중하지 못하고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지. 지훈은 자신도 수업 시간에 종종 딴 생각을 한다는 걸 떠올렸다. 꾸준함의 부재. 네 번째는 꾸준함이 부족하다는 거야. 준영이를 봐. 시험 직전에만 벼락치기로 공부하지 평소에는 전혀 공부하지 않아. 피드백 무시. 다섯 번째는 피드백을 무시한다는 거야. 혜진이는 시험 결과를 받아도 틀린 문제를 분석하지 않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지훈은 자신도 시험지를 한번 보고 버리는 경우가 많았다는 걸 깨달았다. 건강관리 소홀. 여섯 번째는 건강관리를 소홀히 한다는 거야. 우리 반의 동현이를 봐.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아침도 거르고. 그러니 수업 시간에 집중할 수가 없지. 부정적인 자아상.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부정적인 자아상이야. 서연이를 봐. 항상 나는 공부를 못해라고 말하지. 그런 생각이 실제로 그녀의 성적을 떨어뜨리고 있어. 박 선생님의 말이 끝나자 지훈은 깊은 생각에 빠졌다. 그는 자신도 이 일곱 가지 특징 대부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선생님, 제가 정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네요. 어떻게 하면 이걸 고칠 수 있을까요? 박 선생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깨달음이 변화의 첫걸음이야, 지훈아. 이제 하나씩 개선해 나가면 돼. 먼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효율적인 학습 방법을 찾아보자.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지훈은 결심에 찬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네, 선생님. 저도 이제 변화하고 싶어요. 이 일곱 가지 특징을 하나씩 고쳐나가겠습니다. 박 선생님은 지훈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다. 그래, 지훈아. 넌 할 수 있어. 이런 특징들을 인식하고 개선하려는 노력만으로도 넌 이미 성장하고 있는 거야. 지훈은 상담실을 나서며 새로운 희망을 품었다. 그는 이제 자신의 학습 습관을 되돌아보고 하나씩 개선해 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의 성적 향상을 위한 진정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